뼈이식이 일단 너무 많이 필요한 경우는 할 수 없다. 그리고 잇몸살이 부족한 경우도 할 수 없다. 안녕하세요. 내인생치과 외과원장 신창훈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에 관련된 주제인데 무절개 임플란트에 대해서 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무절개 임플란트 사실 제가 이렇게 아주 많이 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무절개 임플란트를 하면 절대 안 되는 경우 크게 두 가지로 봐요. 잇몸의 상태라든지 뼈의 상태, 이 두 가지를 보는데 잇몸의 상태는 기본적으로 잇몸살이 많이 있어야 돼요. 잇몸살이. 잇몸살이 그냥 다 임플란트 심을 때 다 잇몸살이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잇몸살이랑 그 볼살이 뼈가 많이 녹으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 잇몸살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잇몸살이 어디를 잇몸살이라고 하냐, 이렇게 봤을 때 입천장 그 살을 이렇게 혀로 이렇게 쭉 대보면 굉장히 단단하고 움직이지 않는 살이잖아요. 그게 이제 잇몸살인 거고, 그게 이제 뼈가 많이 녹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선천적으로든 어쨌든 간에 잇몸살이 부족한 경우는 이제 이 볼살이 이게 임플란트 식립 위치에 가까이에 있다든지, 뼈가 많이 녹으신 분들은 볼살이 잇몸살 가까이 여기 거의 이제 이렇게 침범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는 잇몸살이에요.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는 볼살이고. 그래서 이런 볼살은 이제 움직이죠. 이렇게 우리 이렇게 볼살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근데 잇몸살은 이렇게 뭐 당긴다고 움직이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딱딱한 살이에요. 딱딱한 살. 잇몸살은 그래도 저항성이 있는데 볼살은 저항성이 좀 없죠. 그래서 무절개 임플란트 하는 경우는 저희가 보통 이렇게 보면 구멍을 이렇게 뽕 뚫거든요. 뽕 뚫어요. 그냥 잇몸살을 요거를 잘라내서 없애버린단 말이에요. 그 위치에다가 드릴링하고 임플란트를 심는 게 이제 무절개 임플란트인데, 엄밀히 얘기하면 무절개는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를 절개하는 거니까. 여기를 이렇게 그 기구를 이용해서 절개를 해서 얘를 없애버리는 거기 때문에 이만큼의 최소 잇몸살이 확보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제 수술을 하면은 볼살에다가 이제 임플란트를 심는 거죠. 가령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는 무절개 임플란트를 했어요. 여기를 구멍을 뽕 뚫어가지고 여기 위치에다 임플란트를 심었고, 여기는 제가 아래 턱인데 여기는 제가 무절개 임플란트를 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요거 조금 보면은 제가 여기까지 잇몸살이라고 했잖아요. 여기까지. 이 바깥쪽, 볼 쪽은 다 볼살이에요. 이걸 무절개를 한다. 그러면 제가 구멍을 이렇게 뽕 뚫는단 말이에요. 그럼 볼살까지 침범을 하잖아요. 그리고 볼살까지 침범하면 이걸 제거하면 볼살 있는 데 옆에다 임플란트를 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볼살은 볼을 움직일 때마다 이게 당겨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임플란트하고 볼살이 딱 붙는 게 아니라 잇몸살은 단단한 살이기 때문에 임플란트 옆에 이렇게 좀 단단하게 붙어 있는데, 볼살 같은 경우는 움직이는 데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임플란트 사이로 플라그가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치태, 플라그, 그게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염증에 취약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잇몸살이 없는 경우는 절대 무절개 임플란트를 하시면 안 되는 거고, 또 한 가지 경우는 뼈 이식을 많이 해야 되는 경우. 보통 절개를 하면은 잇몸을 이렇게 딱 절개하고 이거를 피판을 이렇게 이쪽으로 여는 게 이제 이게 피판이거든요. 잇몸살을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고 그 밑에 뼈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뼈에다 뼈 이식을 쫙 하는 게 이제 그 뼈 이식을 하는 건데, 무절개 임플란트는 이 피판을 형성하지 않고 그냥 여기다 구멍 뻥 뚫어서 잇몸살을 제거하고 그 밑에 보이는 뼈에다만 임플란트를 심겠다는 게 무절개 임플란트인데, 뼈가 밑에 많이 부족한데 무절개 임플란트를 그냥 한다. 그러면 뼈가 없는 데다가 이제 임플란트 심는 거죠. 물론 그게 당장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임플란트 깊게 심어가지고 뼈 있는 데다가 그냥 심어서 뭐 문제는 되지 않을 수 있는데, 이게 나중에 5년, 10년 지났을 때는 그 임플란트 주변 뼈가 뼈 이식을 안 한 경우는 빨리 녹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임플란트 상담을 하는데 무절개 임플란트로 다 해드릴게요 하는데 뼈 이식의 단계가 이렇게 쭉 있잖아요. 근데 그 단계가 뭐 가장 낮은 단계가 아닌 막 중간 단계라든지 그 윗단계 뼈 이식을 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조금 제대로 된 뼈 이식을 안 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왜냐면 무절개 임플란트는 피판을 형성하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된 뼈 이식을 하는 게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거든요. 물론 이제 상악동 거상술, 상방 거상술은 어느 정도는 가능해요. 요즘엔 그렇게 실제적으로 많이 하고. 근데 무절개 임플란트를 하는데 측방 거상술을 한다, 상악동 측방 거상술을 하는 건 불가능하고, 그리고 무절개 임플란트를 하는데 뭐 뼈 이식을 많이 GBR이라고 보통 표현하죠. 뼈 이식을 뭐 최아래 단계가 아닌 중간 이상의 단계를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피판을 형성해야지 뼈 이식을 할 수 있는데 그거를 그냥 구멍만 뻥 뚫어서 뭐 무절개 임플란트를 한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무절개 임플란트는 뼈 이식이 일단 너무 많이 필요한 경우는 할 수 없다. 그리고 잇몸살이 부족한 경우도 할 수 없다. 이 두 가지 경우가 아닌 경우는 무절개 임플란트가 장점이 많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임플란트를 정말 한 100개, 200개, 300개, 400개 심으면은 이 정말 이상적으로 무절개 임플란트에 딱 적응증이 딱 맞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으세요. 왜냐면은 임플란트를 하게 됐다는 걸 기본적으로 뼈가 많이 녹은 상태에서 이를 뽑는 분들이 요즘에 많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뼈 이식 많이 해야 되니까 무절개 임플란트의 적응증이 해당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 거죠. 네. 그래서 무절개 임플란트에 대해서 이렇게 좀 너무 이제 과대하게 포장돼서 장점만 부각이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고요. 항상 궁금한 거는 뭐 영상 댓글에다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